안녕하세요. 글로벌 어학원의 레이나입니다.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어요. 한국에서 출발하기 전에 예약한 호텔에서 바로 체크인을 하시면 됩니다. 호텔에서 체크인을 할 때 어떤 표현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? 기본적인 것들만 모아서 가르쳐 드릴게요. 여행하시기 전에 꼭 듣고 따라하세요. 브레나 선생님, 시작해볼까요?
Yes, let's get started.
첫 번째 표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체크인 할게요.
Hello, I'm checking in.
안녕하세요. 예약했어요. 체크인 할게요.
Hi, I have a reservation and I'm checking in.
우리가 영어 회화를 배울 때 가장 먼저 배우는 hi 그리고 기억나시죠?
Hello.
호텔에 들어서자마자 여권을 들이밀면서 체크인 하지 마시고 반갑게 웃으면서 인사 먼저 해주시는 센스 잊지 마세요. 그리고 나서 체크인을 하겠다고 말하면 됩니다. 두 번째 문장에는 예약했다는 표현이
I have a reservation.
들어가 있는데요. 체크인 하기 전에 언급해 주는 것도 체크인 절차를 훨씬 수월하게 합니다.
Hello, I'm checking in. Hi, I have a reservation and I'm checking in.
도시 지도가 있나요?
Do you have a map of the city?
도시여행 가이드 책자가 있나요?
Do you have a city guidebook?
요즘은 다들 인터넷을 사용해서 지도를 보기 때문에 이 표현이 과연 필요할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프린트된 지도 하나 있으면 도시 전체의 방향이나 길들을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잖아요. 이런 지도는 살 필요 없이 호텔에 일단 한번 물어보세요. 투숙객들을 위해 도시 지도를 구비하고 있는 호텔들이 꽤 많습니다. 물론 무료고요. 가끔은 무료 가이드 책자를 구비해 놓는 숙소도 있어요. 여행 안내서를 빌려주는 곳도 있고요. 여행지에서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일단은 사지 마시고 호텔에서 해결할 수 있는지를 문의하세요. 콘센트나 다리미를 빌려주는 호텔도 있어요. 질문할 때는 가지고 있나요? 라고 하는 do you have 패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
Do you have a map of the city? Do you have a city guidebook?
아침 6시 반에 모닝콜 받을 수 있을까요?
Can I have a wake-up call at 6:30 a.m.?
사실 스마트폰 시대에 모닝콜을 리셉션에 부탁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부탁을 해야 하는 경우가 정말 있었어요. 시애틀에 있는 하얏트 호텔에 머물었을 텐데 제가 핸드폰이 갑자기 고장나버린 거예요. 그 다음날 새벽 비행기인데. 그래서 리셉션에 모닝콜을 부탁했고 다행히 걱정 없이 잘 자고 잘 일어났습니다.
모닝콜은 영어이지만 영어는 아니죠. 모닝콜, 아침에 깨우기 위해서 울리는 전화는 영어로는
Wake up call.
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도 언제 어디서 이 표현이 필요하실지 몰라요. 꼭 기억하세요.
Can I have a wake up call?
방에 인터넷이 되나요?
Does the room have a Wi-Fi?
인터넷 서비스가 잘 되는 한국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런 질문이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외국의 경우에는 인터넷이 1층 로비나 라운지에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잖아요. 물론 호텔을 미리 예약할 때 살펴볼 수도 있겠지만 인터넷 서비스 부분을 당연하게 생각해서 잊고 지나치는 경우도 있겠죠. 방에서 인터넷이 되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.
Does the room have Wi-Fi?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체크인할게요.
Hello, I'm checking in.
안녕하세요. 예약했어요. 체크인할게요.
Hi, I have a reservation and I'm checking in.
도시 지도가 있나요?
Do you have a map of the city?
도시 여행 가이드 책자가 있나요?
Do you have a city guidebook?
아침 6시 반에 모닝콜 받을 수 있을까요?
Can I have a wake-up call at 6:30 a.m.?
방에 인터넷이 되나요?
Does the room have Wi-Fi?
내일은 오늘 배운 표현들을 복습합니다. 계속 들으면서 따라하세요. 이제 여행하실 때 영어가 두렵지 않을 거예요. 내일 만나요.
Bye.